안녕하세요. 여러분의 English Doctor 케일린입니다. 지금 무슨 상황이냐고요? 저기는 저 존 때문에 셀리랑 제가 큰일 나게 생겼어요. 이게 다 너 때문에 이렇게 된 게 아니야. 셀리, 차버려, 존! 차버려! 찰 동안 우리는 이 표현을 영어로 연습해 볼까요? 구독 좋아, 구독 좋아, 구독 좋아, 구독 좋아. 이게 다 너 때문에 그런 거 아니야. 원망 섞인 말투로, 그런 어투로 우리 같이 이 표현 연습해 볼게요. 여러분도 감정을 이입하셔서 저와 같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 표현은 아주 간단해요. 너 때문이야. 전부 다. 이렇게 말하면 되죠. This is all because of you. 이렇게요. This is because of you까지만 얘기하면 이거 너 때문이야. 인데 전부 다. 너 때문에 이렇게 전부 다 된 거 아니야. 이럴 때는 all만 넣어주시면 돼요. This is all because of you. 그렇기 때문에 말할 때도 all 이 단어를 강조해 주는 게 좋겠죠. This is all because of you. This is all because of you. You도 강조해주면 너 때문이라는 걸 조금 더 강조해 주겠네요. 자, 그러니까 화난 정도에 따라서 억양은 여러분이 컨트롤 하시면 돼요. Oh, this is all because of you. 이러면 아, 다 너 때문이잖아. 이거고 This is all because of you. 이거 다 너 때문이잖아! 막 이런 식으로 약간 소리를 지르는 거겠죠. 네, 저는 소리 지를 줄 몰라요, 여러분. 소리 안 지르면서 같이 다시 연습해 볼게요. 네. 이거 다, 전부 다, 이거 다 이렇게 된 게 다 너 때문이야. 영어로 하면 This is all because of you. This is all because of you. 이렇게 말씀하시면 돼요. 다시 감정을 넣어서 원망 섞인 말투로 원어민과 함께 연습해 볼게요.
This is all because of you. This is all because of you. This is all because of you.